일본 화장실 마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본 화장실 마감은 중요한 점이 지진에 특화되어 있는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묵고 있는 숙소도 오 성급 힐튼 호텔인데 호텔 내에서도 굉장히 뭐 자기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아야 되지만, 어, 변기만, 변기와 세면대만 자기류로 되어 있고 욕조라든지 여러 부분들이 피브이씨 그리고 플라스틱, 어떤 모듈러 패널 이런 것들로 지진에 굉장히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첫날에 묵었던 에어비앤비의 숙소, 어, 발코니가 있는 그 일본 빌라에 묵었었는데요. 거기는 또 그 변기 그리고 세면대, 샤워실 이게 세 가지가 따로 있었습니다. 이렇게 따로 있는 모습들이, 어, 부동산적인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도 하고, 어, 거기에 있던 마감들조차도 옆에가 전부 다, 다 건식 화장실 느낌으로 이 자그마한 타일류라든지 이런 붙이는 공법들이 아닌 다 패널류들로 마감이 돼 있어서 방수라든지 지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크랙이 안 가는, 어, 특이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었고요. 일본에 오시게 되면은 어디에 가시더라도 그런 화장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은 일본과 다른 나라가 좀 더 다르다는 점을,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